시편 이십오 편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개역성경이요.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사오니 주여 이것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소시의 죄와 허물을 기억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인하여 하옵소서. 제가 번역한 내용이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 당신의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하심이 영원히 있다는 그것을 당신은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은 내 젊을 때의 습관적인 죄와 배반한 죄를 기억하지, 기억지 말아 주십시오. 당신의 친절하심의 그 안에서 당신은 나를 기억하십시오. 스스로 계신 하나님, 당신은 선하기 때문입니다. 서론, 본론, 결론으로 한번 만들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 당신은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하심이 영원히 있다는 그것을 당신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지 말아야 할 것. 당신은 내 젊을 때의 습관적인 죄와 배반한 죄를 기억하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이 기억해야 할 것. 당신의 친절하심의 그 안에서 당신 나를 기억하십시오. 스스로 계신 하나님, 당신은 선하기 때문입니다. 결론. 스스로 계신 하나님, 당신은 선하기 때문입니다. 육 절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하심이 영원히 있다는 그것을 당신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걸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laughs> 아, 하나님을 주로 모시고 사는 우리는 하나님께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드러운 사랑이 있으며 그 친절하심이 영원하기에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드러운 사랑으로 대해줄 것과 또한 친절함으로 대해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각이 여기 멈추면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하심을 가졌다면 우리는 우리의 사는 모습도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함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은 어떤 사람에게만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하심이 영원한 것처럼 우리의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함이 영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하심에 행복해지는 것처럼 나와 여러분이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의 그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함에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처럼, 예? 행복해지는 것처럼 우리와 함께하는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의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함에 행복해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 즉 우리 그리스도인의 안에, 그리스도인들 안에 주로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지 말아야 할 것. 칠 절. 당신은 내 젊을 때의 습관적인 죄와 배반한 죄를 기억하지 말아 주십시오. 기억지 말아 주십시오. 필자는 성경을 기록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필자의 젊을 때 습관적으로 범죄했던 그것들에 대해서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에 대해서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생각하면 다음과 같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을 우리 안에 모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내용들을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와 함께하지 못하셨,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젊을 때의 모습인 죄와 하나님을 반역한 죄, 반역하고 돌아서서 자기 마음대로 행했던 것에 대해 기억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삶에서도 우리와 함께하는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이 같은 내용으로 그들의 습관적인 죄와 우리를 배반했던 것에 대해 기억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할 것. 당신은 친절하심에, 당신의 친절하심의 그 안에서, 당신의 그 친절하심의 안에서, 당신의 친절하심의 그 안에서 당신은 나를 기억하소서 가십시오. 스스로 계신 하나님, 당신은 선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당신은 친절하심으로 나와 모든 것을 기억하지, 나의, 나의 모든 그것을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할 때는 어, 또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친절하심으로 우리 이웃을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해하시겠죠? 앞에 내용이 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당신은 친절하심으로 나의 모든 것을 기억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할 때는 우리 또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친절하심으로 우리 이웃을 기억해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해하죠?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친절이 우리 몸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 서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친절로 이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결론. 스스로 계신 하나님 당신은 선하기 때문입니다. 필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은 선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이웃들이 예수를 믿는 당신에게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있는 그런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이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듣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말씀이 주는 교훈은요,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을 영원히 가지고 있다면 그 하나님을 모시고 그리스도인, 모신 그리스도인은 인 또한 그 하나님을 모신 그리스도인 또한 부드러운 사랑과 친절을 영원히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젊을 때 습관적인 죄를 범하였고 또한 배반하는 일을 행한 죄인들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록 지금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과 친절함을 가지고 살지만 과거의 죄인이었다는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이웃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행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사는 것을 세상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합시다. 이는 쉬운 일은 아니기에 늘 성령 충만함에 힘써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닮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부드러운 사랑과 하나님의 친절로 우리의 이웃을 섬겨 봅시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기도로 마무리합시다. 오늘도 우리의 승리를 그리고 나의 승리를 소망하는 기도를 올립니다. 예수 아멘.